안녕하세요, 처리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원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화학 2단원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자, 이제 원자의 구성 입자에 대해서 알아봐요. 이건 이제 중학교 제가 지금 하는 데서도 했는데 양성자, 중성자, 전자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질량비가 1대1대 이건 몰라도 되는 숫자긴 한데 1837분의 1이라고 하네요. 근데 아무래도 이거보다 확연히 작죠. 그래서 없이 생각한다고, 전자는 없이 생각하고 양성자랑 중성자에 각각 1씩 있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원자 핵만 있는 게 원자의 핵이 양성자랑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고 밖엔 전자들이 돌고 있어서 그래요. 양성자의 전하비를 플러스 1, 중성자가 0, 전자를 마이너스 1이라고 두면 이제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요. 뭐 전자가 더 많으면 마이너스가 되고 플러스가 더 많으면 양성자가 더 많이 있으면 플러스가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자, 그럼 원자 번호와 질량수에 대해서 해볼게요. 자, 질량수는 이제 양성자수랑 중성자랑 더한 건데요. 이 왼쪽 상단에 그 질량수를 냅두게 되고요. 원자 번호는 이제 양성자수가 원자 번호가 되는데 그건 왼쪽 하단에 원자 번호를 두고 오른쪽 상단은 이온가, 뭐 플러스 마이너스 놔두는 거 있잖아요. 이게 octet에 의해서 결정이 된단 말이에요. 뭐 5면은 2 마이너스 이렇게 적어주는 것들이 여기 이온가가 오른쪽 상단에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는 원자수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질량수에다가 양성자수를 빼면은 중성자수, 뭐 이거는 유추해낼 수 있는 것들이죠. 그리고 원자 번호에다가 이온가를 빼면 전자수가 나오게 된다는 것들을 유추해 볼 수 있죠. 원자의 구성 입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질량수가 27인 원자에 의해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2.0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8승이다. A의 양성자수와 중성자수는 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였는데요. 여기서는 핵 전하량이 양성자 한 개의 전하량 곱하기 양성자수여서 2.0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8승으로 인해서 그 2분의 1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게 질량수가 27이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2.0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8승은 이제 핵전하량이었고, 그러면 이제 1.6 곱하기 마이너스 10의 마이너스 19승이라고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전자 한 개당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 적어주고, 그러면은 이제 2.08을 이 1.6으로 한 거니까 왜 여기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정확하게 하자면 0.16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2.08을 0.16으로 나눠주면은 13이 나와요. 그래서 양성자수가 13, 양성자수가 13이었는데 질량수가 27이었기 때문에 둘이 합쳐서 27인 거죠. 중성자수랑 양성자수랑 합쳐서 27이란 거였기 때문에 중성자수는 27에서 13을 뺀 14가 나오게 되겠어요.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번에는 이제 다음 예제인데요. 뭐 이게 공통점, 어떤 양이온 A 플러스 핵전하량이 플러스 1.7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7입니다. A의 원자 번호를 구하시오. 그러면 1.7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8승이 여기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곱하기 11은 이제 이거 0.16으로 바꾼 다음에 여기서 나누면은 11이 나와서 11인 거예요. 그래서 A의 원자 번호가 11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알 수 있고요. 여기서 A의 이거의 전자수에 대해서 구해볼 건데요. 여기 플러스가 있으면 하나를 빼줘야 돼요. 그쵸? 왜냐면 플러스가 있는 만큼 상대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하나가 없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11에서 1을 뺀 10이 나오는 게 바로 전자수이게 되겠습니다. 동위 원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원자 번호는 같으나 질량수는 다른 원소. 저의 이 헬륨에다가 뭐 이런 수소에다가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다른 게 좀 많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제 동위 원소라고 부르게 되고, 이게 많이 있어서 이 동위 원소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공통점은 양성자수는 같겠죠. 원자 번호를 결정하는 건데 동위 원소이긴 의해서 일단 원자 번호가 같기 때문에 양성자수는 같고요. 원자 번호는 위에서 같다고 말해줬기 때문에 같겠죠. 전자수도 이제 그 같아야지, 양성자수랑 전자수랑 같아야지 이게 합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전자수 또한 같다고 알 수 있겠고요. 이는 화학적 성질을 띈다는 성질 또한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차이점에 대해서는 일단 질량수가 다른데 양성자수가 같다? 그렇다면 중성자수가 다르다. 질량수는 다르다고 알려져 있고요. 물리적 성질 또한 다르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아까 제가 보여줬던 여기 있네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가 이제 이거 수소의 동위원소, 중수소랑 삼중수소라고 한대요. 중수소가 두 개 있었는데 세 개가 늘어나니까 이제 여기선 삼중수소가 되고, 네, 중수소랑 삼중수소 보도록 할게요. 염소의 동위원소는 35Cl, 35 염소 플러스가 75%, 37 염소가 25% 정도 존재하다. 염소의 평균 원자량에 대해서 구하라. 이게 75%만큼 있대요. 근데 여기가 35였죠? 그러니까 35 곱하기 100분의 75 더하기 37 곱하기 100분의 25예요. 그래서 이걸 알아서 잘 계산하시면 35.5가 나와요. 저희 그 염소가 35.5라고 외웠잖아요. 전에. 그 수소가 1이고 헬륨이 4고 탄소가 10이고 질소가 14고 산소가 16 뭐 그런 거 할 때 염소가 35.5라는 사실에 대해서 저희가 외웠었거든요. 뭐 그래서 이 염소가 35.5인 정확한 유추 과정이 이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뭐 이게 100분의 75 곱하기 35 이쪽이 저는 이거보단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외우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편한 방식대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비율로 푸시는 거랑 이 75 대 25 이거 비율로 해서 1대 3 나오거든요. 이거 비율로 푸시거나 저는 이제 그냥 이런 계산이 조금 더 편한 것 같게 느껴지네요. 자, 이제 원자 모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일단 첫 번째 원자 모형은 돌턴이 발견했는데요. 여긴 이제 그냥 공 모양으로 돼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그런 물질을 원자라고 불렀다고 해요. 그걸 이제 톰슨이 따로 밝혀냈죠. 톰슨은 푸딩 같은 모양이 있었고 건포도처럼 전자들이 콕콕콕콕 박혀 있었어요. 그래서 전자가 건포도처럼 박혀 있다. 이걸 밝혀낸 실험이 톰슨의 음극선 실험이겠죠. 그의 제자 러더포드는 이제 다음 원자 모형을, 이 원자 모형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고 다음 원자 모형을 증명했어요. 다음 거에는 원자핵은 있지만 전자가 원운동을 하는 모양이었는데요. 원자핵도 있고 전자가 원운동을 하며 이제 전자가 고정돼 있지 않다는 사실과 원자핵의 존재를 밝혀낸 게 바로 또 러더포드이고, 이것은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이용하여 만들었다고 하네요. 다음은 러더포드의 제자 보어가 새로운 모형을 발견했어요. 이 사람이 이제 수소 입자 산란 실험을 이용해서, 아니 수소 입자란다. 수소 스펙트럼을 이용해서 이제 이걸 밝혀냈는데요. 보어는 이제 궤도가 있다. 이 원운동을 하는데 정확한 궤도를 가지고 운동한다라는 사실을 밝혀냈어요. 현대적 원자 모형은 전자 구름, 그러니까 이 보어 모형의 한계가요, 이 수소 원자에 대해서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수소 원자에 대해서는 완벽한 원자를 구해냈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현대적 모형은 이 전체 모든 원자 속에서 있기 때문에 전자의 존재 확률이라는 게 존재하고 이 분포도에 따라서 나타낸 것이기 때문에 전자 구름을 형성하게 된다고 하네요. 뭐 그렇고 이거는 불확정성의 원리를 이용해서 증명을 해냈대요. 자, 여기 음극선 실험이 있네요. 톰슨이 음극선 실험으로 밝혀낸 것은 일단 그 전자라는 존재를 밝혀내게 됐고요. 전자의 직진성, 전자 마이너스 극을 띈다는 사실을 톰슨이 밝혀내게 됐다고 하네요. 그 전자가 어찌됐건 간에서 질량이 있는 입자라는 사실 또한 이 여기 풍차 같은 거 놓고 그걸 전자를 쏴서 이게 돌아가니까 어쨌든 질량을 가진 입자라는 사실을 밝혀냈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쪽으로 가는 걸 보아하니 마이너스 전하를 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 여기서는 이제 전자가 쭉 앞으로 간다는 성질이 직진성이 있다는 것을 밝혀낸 것으로 알 수 있네요. 그렇죠? 다음은 러더포드의 알파 입자 산란 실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자핵을 밝혀냈는데요. 러더포드의 실험은 러더포드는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서 원자핵을 발견했어요. 이걸 양성자라고 헷갈리실 수, 왜냐면 전이 전자였으니까 그에 대비되는 양성자라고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러더포드가 발견해낸 건 원자핵입니다. 여기서 원래는 이 알파 입자의 산란 실험을 해서 톰슨의 증명이 맞다면은 이게 쭉 가는 형태가 나와야 됐어요. 이렇게 직진하는, 약간 조금 휘긴 하는데 어쨌든 직진하는 형태가 나왔어야 됐단 말이에요. 하지만 러더포드의 실험 결과는 좀 달랐어요. 러더포드가 본 실험 결과가 다 잘 가는데 중간에 진짜 극소의 몇 개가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됐나 보다 또 계속 그러길래 이제 알아냈다는 거죠. 이 중앙에 뭔가가 있구나. 전자만 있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그는 증명을 해내게 됐어요. 이 원자핵이라는 어떤 질량, 더 커다란 질량을 가진 물체가 있다는 사실을 이제 러더포드가 증명을 해내게 됐어요. 또 러더포드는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 원자는 대부분 빈 공간이며 그 중심부에 양전하를 띈 질량이 대부분에 차지하는 원자핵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이제 이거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의 해석인데요. 이거는 여기 그냥 다 찍혀있는 거. 몇 개 정도 톰슨이 말한 대로 튕겨나간다고 말했던 거 이렇게 있어요. 근데 톰슨이 말한 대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여기는 원래 나와서는 안 되는 데였단 말이에요. 진짜 원래 다 여기로 왔어야 되는데 왜 여기로 왔을까요? 그래서 여기가 원자 핵에 맞고 튕겨난 부분이다. 그래서 아주 작은 크기가 만큼이 있었지만 어쨌든 저희가 원자핵의 존재가 확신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이 플러스 전하를 띤 작은 공간이 존재하고 있으며 원자 질량 대부분을 차지한다는 사실 또한 알 수 있었네요. 그리고 톰슨의, 이거 아까 제가 대강 해드렸는데 이게 톰슨이 이렇게 다 몇 개 쭉 이렇게 이어진 거 빼곤 다 일직선으로 갈 거라는 거. 근데 러더포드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험 결과를 보니까 몇 개 튀어나온 게 있더라고요. 완전 반대쪽으로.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원자 핵에 의해서 극소량만 튕겨나왔다는 사실을 러더포드는 알 수 있었고, 척력에 의해서 휘는 거고 얘는 인력에 의해서 휜다는 거였습니다.